MSI 하면 저렴한 가격과 좋은 성능을 갖춘 가성비 gaming 노트북 라인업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이런 가성비뿐만 아니라 비교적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까지 챙긴 제품입니다. RTX 사공오공 외장 그래픽을 탑재한 일 점 팔 킬로그램대 gaming 노트북 MSI 씬 십오 B 십삼 브이 모델에 대해서 빠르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MSI 씬 십오 모델의 구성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노트북 본체나 충전 어댑터 외에도 추가 구성품이 하나 있는데 바로 MSI 유선 gaming 마우스가 기본으로 동봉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제품이지만 그래도 상위 모델들과 마찬가지로 기본 구성품으로 유선 마우스를 주는 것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충전 어댑터의 경우 백이십 와트 출력의 어댑터가 동봉되어 있고 아쉽게도 이 제품은 유에스비 피디 충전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디자인은 gaming 노트북 치고는 상당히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과거 엠에스아이의 gaming 노트북 디자인에 비하면 정말 심플해진 디자인입니다. 코스모스 그레이 컬러로 차분한 느낌이고 확 튀지 않는 무난한 디자인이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품의 두께 자체도 이 점 일칠 센티미터로 gaming 노트북 치고는 슬림한 편이며 무게도 아주 가벼운 편으로 실측 기준 일 점 팔사 킬로그램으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스펙 표기상 약 일 점 팔육 킬로그램으로 외장 그래픽이 달린 gaming 노트북 치고는 꽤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포트 구성은 gaming 노트북답게 대부분의 포트를 갖췄는데요. 특이하게 후면 쪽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었고 우측 측면에는 디스플레이 출력을 지원한 C타입 포트나 유선 이더넷 포트는 물론 오디오 포트가 입력과 출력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버전이 포케이 삼십 헤르츠까지만 지원되는 규격이라 아쉽기는 하지만 선 정리에 용이한 위치에 있고 유선 이더넷 포트나 마이크, 헤드폰 포트가 따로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육 대 구 비율의 십오 점 육 인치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아이피에스 패널을 탑재했습니다. 최대 주사율은 백사십사 헤르츠로 gaming 노트북답게 높은 주사율을 가지고 있는데요. 최대 밝기는 약 이백오십 니트에 색 영역은 엔티에스씨 사십오 퍼센트 정도로 품질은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물론 저는 사용하는 내내 단순한 gaming 용도로는 크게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는데 확실히 가격대가 있는 상위 모델들과 비교해보면 조금 부족한 편입니다. 키보드는 full size 미니 배열의 키보드를 탑재했고 이 정도 사이즈에 number pad가 없는 것이 조금 의외이긴 한데 게임을 즐기는 데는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page up down이나 홈, end 키가 오른쪽 한쪽에 자리 잡고 있어서 게임을 즐길 때 확실히 더 좋았습니다. 키보드는 blue 엘이디 백라이트가 적용되어 게임 노트북답게 화려한 모습이고 더블유에이에스디 같은 주요 키들의 포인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프로세서 스펙을 살펴볼 텐데 씨피유는 인텔의 코어 아이 세븐 일삼육이공 에이치 십 코어 십육 스레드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픽은 엔비디아 RTX 사공오공 외장 그래픽이 들어갔고 티지피는 사십오 와트입니다. 램은 디디알포 규격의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요즘과 같을 때는 조금 적어 보이기도 하는데 바로 뒤에 분해 파트에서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분해 자체는 십자 드라이버만 있으면 되긴 하지만 우측면의 포트 부분이 딱 물려있기 때문에 일반인이 분해하는 것은 그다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분해를 하더라도 이것에 주의하여 조심히 분해해야 합니다. 분해하면 조금 의외인 부분이 있는데 일단 팬 구조가 single fan 구조입니다. Gaming 제품이라 dual fan이 아닌 점이 조금 독특한 편인데 발열이 크지 않은 알티엑스 사공오공이라 어느정도 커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램 슬롯이 있는데 영상 기준으로는 dual 채널로 꽂혀있지만 기본 사양은 디디알포 팔 기가바이트 구성입니다. 디디알포 규격과 기본 팔 기가바이트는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램 용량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교체 가능한 램 슬롯을 채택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한 개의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슬롯이 있고 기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요즘 흔치 않은 SATA 방식의 이 점 오 SATA 에스에스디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대용량 하드디스크나 이 점 오 에스에스디를 장착해서 추가로 용량 확장도 할 수 있는데 속도는 엔브이엠이보다 많이 낮겠지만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대용량 에스에스디를 장착할 수도 있으니 이것도 나름대로 장점인 것 같습니다. 내부 구성이 요즘 제품치고는 흔치 않은 편이긴 해서 이런 방면에서 나름대로 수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성능 테스트로 넘어가서 벤치마크 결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시네벤치 R 이십삼 테스트 결과는 멀티 코어 만 삼천칠십구 점, 싱글 코어 천팔백구 점으로 구형 프로세서긴 하지만 그래도 아이 세븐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높은 성능이 나왔는데요. 현 시점에서는 구형 프로세서긴 하지만 게임을 즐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충분한 성능입니다. 그래픽 벤치마크 결과는 3D Mark 테스트 결과 다음과 같고 사십오 와트급의 알티엑스 사공오공 정도의 성능이 나왔는데요. 이건 역시 비교적 저전력으로 돌아가는 그래픽치고는 벤치마크 점수가 잘 나오는 편이고 풀에이치디급의 게임을 즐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성능입니다. 벤치마크 간 발열, 소음 테스트 결과로는 발열은 대기 상태에서는 프로세서가 위치한 부분으로 조금 따끈한 느낌이 있긴 했지만 큰 문제는 없는 수준이었고 풀 로드 상태에서도 최대 삼십 도씨 후반 정도로 싱글팬인 점을 고려하면 발열을 아주 잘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팬 소음의 경우 대기 상태에서는 간혹 팬이 돌아가기 때문에 평균 이십칠 데시벨 정도로 측정이 되었고 풀 로드 상태에서는 평균 오십사 데시벨 정도로 약간 소음이 있는 편이었습니다. 이제 바로 gaming 테스트로 넘어가서 가장 중요한 gaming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우선 오버워치 투 테스트 결과로 풀에이치디 해상도 기준 최고 옵션에서는 평균 백오 프레임대, 최저 옵션에서는 평균 이백육십오 프레임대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라서 기본 램인 팔 기가바이트와 알티엑스 사공오공 조합으로도 충분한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 중간 옵션 정도로 옵션 타협을 해도 평균 이백삼십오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 구십오 프레임으로 아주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의 경우 동일하게 풀에이치디 해상도 렌더링 스케일 백 퍼센트 기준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all ultra에서는 평균 칠십오 프레임, 매우 낮음에서는 평균 백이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줬는데요. 배그 역시 기본 구성에서 꽤 괜찮은 프레임을 보여줬고 삼 울트라 국민 옵션 기준으로도 평균 백십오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사십오 프레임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다만 배그부터는 램이 팔 기가바이트라서 그런지 한 번씩 프레임 drop 같은 끊김 현상이 있긴 해서 쾌적한 플레이를 원하신다면 램만 팔 기가바이트 하나 더 추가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벤치마크와 게임 플레이 테스트입니다. 알티엑스 사공오공의 풀에이치디 해상도 정도의 성능이 나왔고 해상도 자체가 높지 않다 보니 큰 무리는 없어 보였는데요. 실제 in-game 플레이에서도 풀에이치디 해상도 중간 옵션 기준 ray tracing과 디엘에스에스를 켜면 평균 삼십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이십오 프레임대가 나왔고 조금 더 쾌적한 플레이를 하려면 ray tracing을 끄고 일반 중간 옵션 정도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애초에 요구사항 자체가 아주 높은 게임이다 보니 이 정도 성능이라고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인 게임의 경험에 있어서 램만 팔 기가바이트만 하나 더 꽂아주면 대부분의 게임은 나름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성능이었는데요. 아이 세븐 에이치 프로세서에 알티엑스 사공오공 조합으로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의 게임은 큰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키보드 부근의 발열 자체도 싱글팬인 것을 고려해보면 의외로 큰 불편이 없었기 때문에 발열 해소도 생각보다 잘 잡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휴대성을 빼놓을 수 없는데 십오 점 육 인치 스크린에 부담없는 크기에 생각보다 가벼운 일 점 팔육 킬로그램 무게로 휴대하기 괜찮았는데요. 직접 카페 같은 곳에 들고 다니면서 작업도 해보고 휴대성을 테스트해봤는데 정말 괜찮았습니다. 물론 피디 충전이 불가능해서 부피가 크고 무거운 어댑터를 들고 다녀야 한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이 킬로그램 중반대가 넘어가는 게임 노트북들이 많은 것을 생각해보면 이 정도 휴대성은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들고 다니면서 간단하게 유튜브 영상 같은 것도 볼 수 있고 작업 같은 것도 한두 시간 정도는 배터리가 버티기 때문에 휴대하기에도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가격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danawa 최저가 기준 약 백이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기본 가격이 백이십만 원 정도지 실제로 쿠팡 할인 같은 것을 더하면 팔십만 원 후반대로도 구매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한 제품입니다. 일 점 팔육 킬로그램의 비교적 가벼운 무게에 알티엑스 사공오공 외장 그래픽, 확장 가능한 램과 저장 장치까지 생각한다면 이 정도 가격이면 확실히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엔트리 라인업인 만큼 아쉬운 디스플레이나 피디 충전 부재와 같은 단점이 있긴 하니 잘 고려하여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휴대성 괜찮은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MSI 씬 십오 B 십삼 브이이 노트북 리뷰였습니다. 긴 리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다음번 다른 리뷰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